자, 우선 제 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살 즈음에 사업에 여러 번 실패를 해서 우울증이 왔었습니다. 3평 남짓한 광진구 화양동 어느 지하방에서 불도 안 켜고 깜깜한 방에서 멀뚱멀뚱 유튜브만 보고 잤다가 눈 떴다가 잤다가 이런 시절을 1년 정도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우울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번뜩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우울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반지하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저는 아주 작은 습관을 하나씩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이 작은 습관이 모여 습관 15개가 되고 이 습관을 매일 루틴처럼 실천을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우울증에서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우울증을 벗어날 수 있었는지 잠시 후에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는 다이어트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또 질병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맺는 관계에 있어서의 고민. 직장 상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부모님에 대한 문제도 있죠. 부모님이 너무 감사하면서도 왠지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아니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부부간의 갈등도 문제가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이 세상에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하다고 느낄까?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이런 감정적인 문제들도 있을 겁니다. 또 있을까요? 이 밖에도 미래에 대한 고민, 커리어에 대한 고민, 주식 투자에 대한 고민, 자녀 고민. 이 세상에는 아주 문제투성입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것도 각 문제에 대한 각각의 해결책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한꺼번에 풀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놀랍게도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모든 모든 문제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원인과 결과가 있죠. 모든 문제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다. 이 점입니다. 살이 찌는 것의 원인은 많이 먹기 때문에. 인간관계 스트레스의 원인은 인간관계를 내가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 번아웃이다. 그럼 내가 잘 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지금 만성질환을 겪고 있어. 예를 들어 뭐 당뇨병이나 뭐 관절염 이런 게 있겠죠. 그럼 내가 먹는 걸 잘 조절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허리가 아파. 그러면 내 자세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 연애나 부부간에 이런 고민들이 있겠죠. 그럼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죠? 뭐 다양한 게 있겠지만은 뭐 내가 관계하는 방법을 모른다던가, 뭐 나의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이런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원인이 있다는 건 뭘까요? 원인이 있다는 거는 원인을 바꾸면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까지는 뭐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아주 재밌는 스토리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은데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당신이 친구와 함께 강가에서 소풍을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강 쪽에서 다급하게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어린아이가 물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 곧장 물에 뛰어들어가 가지고 아이를 구해서 강가로 우선 데리고 나옵니다. 그런데 숨 돌릴 틈도 없이 또 다른 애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과 친구는 이 아이를 구하려고 다시 강물에 뛰어드는 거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닌 거예요. 물속에서 허우적대리는 아이가 보이고 또 보이고 계속 보이는 거죠. 두 사람의 힘으로는 다 구하기 벅찰 정도라고 생각하는 그때 친구가 갑자기 당신을 혼자 두고 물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딜 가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당신의 친구가 답합니다.
강의 상류로 가서 아이들을 물속에 던져놓은 놈을 잡으려고. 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있죠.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지 이 문제가 다시 재발하지 않는다. 이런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 스토리의 핵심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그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 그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는 것, 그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겪고 있었던 모든 문제의 원인을 파악해 보았고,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해 볼게요. 자, 아까 살이 찌는 결과는 많이 먹기 때문이죠. 그리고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있어. 인간관계 스트레스에 대한 원인은 인간관계 잘못된 인간관계를 하고 있어서겠죠. 자, 그리고 내가 번아웃이 왔어. 번아웃. 번아웃에 대한 원인은 잘 쉬지 못하는. 이렇게 아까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붙이겠습니다. 원인은 많이 먹는 습관, 그 다음에 인간관계 스트레스에 대한 고민은 잘못된 인간관계를 하는 습관, 그리고 내가 결국 번아웃이 온 그 원인은 잘 쉬지 못하는 습관. 또 있을까요? 내가 만성질병이 생겼어요. 이거는 뭘까요? 잘못된 생활? 잘못된 생활이 원인이 되고 잘못된 생활 습관.
자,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들의 원인은, 그리고 그 문제의 본질은 지금 우리가 여태까지 해온 우리의 습관들이었다. 이해되시죠? 자, 습관의 힘 교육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습관을 배울 수 있을까? 이 질문에서 우리는 시작을 했습니다. 체중 감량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운동하는 습관을 만든다면, 식습관을 만들 수만 있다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문제라기보다는 고민이 있는 사람들이 관계를 더 좋게 하는 습관을 만들어 줄 수만 있다면, 번아웃이 늘 오는 사람들에게 휴식하는 습관을 만들어 줄 수만 있다면, 이 걱정과 불안장애를 계속 겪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좋은 멘탈을 유지할 수 있는 데일리 루틴, 좋은 습관을 만들어 줄 수만 있다면, 그죠? 또는 항상 주위에 보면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하는 습관을 들인 사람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우리가 알려줄 수만 있다면, 이러한 습관을 만들 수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문제는 해결될 수 있겠죠. 자, 저는 이 습관을 5년 동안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갔고 많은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습관을 만드는 방법만 익힌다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조금씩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습관은 누구나 배울 수 있고 누구나 삶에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하나의 좋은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배웁니다. 자, 뭐든지 어떤 기술을 하나 익히는 데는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도 이 좋은 습관을 하나 만드는 방법 내지는 지식, 기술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 습관을 누구나 만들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짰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습관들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면은 건강한 음식을 먹는 습관을 하나 만들고, 인간관계를 잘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고, 잘 쉬는 습관을 만들고, 또 잘못된 생활 습관을 바꾸는 습관을 만들고, 그리고 감정을 컨트롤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 이 하나의 습관을 만들고 여러 습관을 추가하는 이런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내 모습, 내 결과물이죠. 지금의 내 생각, 내 몸, 내 신체, 내 정신, 지금의 결과물은 내 습관의 합이라는 점입니다. 저희 습관의 힘에서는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 지금의 모습을 더 나은 모습으로 바꾸고, 더 좋은 모습으로 바꾸고, 더 행복한 모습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 좋은 습관으로 하루를 가득 채우고 정말 뿌듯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매일이 즐겁고 정말 충만하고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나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 좋은 습관이 가장 필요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직장인일까요? 주부일까요? 아니면 자영업자? 회사원? 회사 대표? 모두 맞습니다. 자기 자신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좋은 습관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습관의 힘에서는요, 지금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올리시는 고민들 중에 지금 딱 떠오르는 고민 뭐가 있을까요? 이 수많은 고민들 중에서 가장 큰 고민을 우선 선정을 하고요. 예를 들면 난 다이어트가 너무 고민이야. 아니면 번아웃이 너무 고민이야. 아니면 요즘에 너무 불안해. 아니면 내가 요즘 몸이 아파. 질병에 대한 고민이야. 이런 고민들을 하나 선정을 해서 그 다음에 이 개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좋은 습관을 함께 만들어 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기본적으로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그 본질은, 그 기술은 다 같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오해가 있어요. 이 습관 교육을 받기만 하면 저절로 다 문제가 해결되겠지? 나는 이 교육을 다 들었는데 왜 나는 변하지 않는 걸까요? 이런 분들 진짜 제가 아주 머리를 콩콩 해주고 싶어요. 네, 강의를 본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인터넷 강의 열심히 본다고 해서 수능 성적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실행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반복하겠습니다. 지금 해결하고 싶은 어떤 하나의 가장 큰 문제를 한번 뜯어봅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해결해주는 습관을 딱 하나만 같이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습관을 하나 만들고 내가 가장 고민이 되는 점, 내가 가장 고민을 하고 있는 어떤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는 겁니다. 자, 함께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는 겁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우리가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 문제가 해결이 될 겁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될 수밖에 없는 커리큘럼입니다. 자, 저희 수강생 사례 두 가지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다이어트 평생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저희 수강생분들 중 한 분은 평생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살이 쪘다가 빠졌다가 또 쪘다가 빠졌다가 거의 109kg까지 갔던 수강생이 있었습니다. 좀 굶으면 쭉 빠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쫙 폭식하고. 그런데 이 문제를 운동하는 습관, 그리고 좋은 음식을, 건강한 음식을 먹는 식습관을 만들었더니 어떻게 됐다? 살은 저절로 빠지더라. 어? 살이 저절로 빠지네? 더 욕심이 나네? 그리고 내가 이 폭식을 하는 이유, 내가 멘탈이 깨졌을 때 치킨을 시켜 먹고 싶은 이 욕구, 이 폭식은 심리적인 요인과 연관성이 높다는 걸 깨닫고 이 감정 컨트롤을 하는 습관을 만드는 거죠. 뭐 이를테면 명상이라든지 아니면 일기 쓰기. 나한테 좋은 여러 가지 습관을 만드니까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될까요? 그쵸? 사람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또 한 케이스는 이 번아웃이 오는 수강생이 있었는데요. 너무나 일을 많이 하는 거야. 그리고 번아웃 돼서 회사에 갈 수도 없고 나중에 그러다가 또 이직을 해.
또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온전히 휴식하는 습관을 만들었더니 이제 좀 에너지가 좀 차는 거예요. 또 에너지가 차니까 회사에서도 의욕이 막 생겨. 의욕이 생기니까 또 성장하는 습관, 예를 들어 책을 본다든지 커리어를 멋지게 만들기 위한 관련된 강의를 듣는다든지, 그러니까 이게 막 승진을 해. 승진하니까 또 기분이 좋아. 또 기분이 좋으니까 좋은 습관들을 많이 만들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조금 흥분했는데요. 저는 5년 동안 습관만 팠습니다. 국내외 출판된 습관 관련된 도서를 찾아보니까 총 20권이 넘더라고요. 습관 관련된 도서 20권뿐만 아니라 뇌과학, 인지심리, 상담학 이런 분야들을 좀 연구를 하면서 제가 목표로 하는 건 누구나, 정말 누구나 좋은 습관 한 가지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정말 지속적으로 집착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좋은 습관을 만든다는 건 좋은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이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사람을 바꾸는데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생긴 대로 살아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을 제가 깨부수기 위해 아직도 정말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 제가 여러 테스트를 해봤는데 딱 3개월이면 됩니다. 이 3개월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좋은 습관 한 가지는 제가 장담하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누구나 라고 말씀드렸지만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네, 제가 갑자기 말 바꾼다고 욕하시는 분들 지금 혹시 계실까요? 첫째로 자기 방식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완고한 사람, 아예 문제를 개선할 마음조차 없는 이런 분들은 사실 이 강의가 돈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문제를 안고 가겠다는데 제가 어떻게 이 멱살을 끌고 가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또 당장 일주일 아니면 한 달 이 단기간에 결과를 바라시는 분들 진짜 없으실 줄 알았는데 간혹 계시더라고요. 적게는 20년, 30년, 40년 이렇게 살아온 나만의 습관이 고착화된 습관이 있습니다. 네, 이거 바꾸는데 1개월 만에 과연 변화가 가능할까요? 진짜 왜 그렇게 욕심들이 많으세요? 100번 양보해서 3개월은 잡아야 됩니다. 네, 현실 감각 없으신 분들은 강의 신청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습관의 힘 커리큘럼 구조입니다. 첫 번째로 한 달 동안 우리 매일 강의가 나갈 겁니다. 일주일에 5개 강의를 제공을 합니다. 습관 코치인 제가 직접 강의를 제작해 놨고요. 자, 그리고 일주일에 1시간 내지는 2시간씩 우리 만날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지, 과제하면서 과제 수행은 잘 하고 계신지 우리 만날 거예요. 지금은 제가 직접 붙어서 코칭을 해드리고 있는데, 수강생분들이 많아지면 제가 직접 모든 분들을 만나지는 못할 것 같고, 제가 언제까지 직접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직접 코치를 해줄 수 있을 때까지는 제가 직접 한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습관, 우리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나만의 습관은 매일매일 반복할 겁니다. 네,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습관의 힘 시스템을 제가 개발을 해놨고요. 여러분들이 습관을 잘 만들고 잘 수행하고 있는지 이 솔루션으로 제가 항상 지켜볼 겁니다. 그리고 지켜본 동시에 응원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 습관을 하나 만드는 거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할만하게끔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그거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진짜 바꾸기가 너무 힘들다. 솔직히 여러분 부모님도 여러분 못 바꿨죠. 그죠? 그 어려운 도전을 저희 습관의 힘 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내 맘도 내 맘처럼 안 움직이잖아요. 쇼츠 안 보고 싶은데 계속 봐지고, 담배 안 피고 싶은데 담배 계속 펴지고, 술 안 먹고 싶은데 계속 술을 먹고 싶잖아요. 네, 내 마음을 바꾸는 것도 이렇게 힘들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자, 습관의 힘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개인 심리 분석을 합니다. TCI 검사라고 해가지고 개인의 성격, 개인의 기질, 개인의 유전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하고요. 두 번째로 개인의 문제를 정의를 합니다. 내가 어떤 문제가 가장 고치고 싶은지, 가장 심각한지 정의를 하고, 세 번째로 그에 맞는 좋은 습관들을 우리 함께 같이 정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습관을 만드는데 이론을 공부하고 이 이론과 습관 수행을 병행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딱 100일만 지나면 당신의 문제는 해결이 되어 있겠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따라오신 거 정말로 대견합니다. 보통 온라인 강의를 완강하는 비율이 몇 프로인지 아시나요? 온라인 강의를 완강하는 비율이 채 10%가 안 된다고 합니다. 9%, 8% 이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 응원하고요. 제가 얼만큼 습관에 미쳐 있고 습관에 대한 열정이 있고 다른 사람들의 습관을 만들어주는데 정말 몰입해 있는지는 이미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습관의 힘 코치님들도 제가 최소 150시간이라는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서 여러분들의 습관을 형성하는 것을 도울 것입니다. 이렇게 육성된 코치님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기 위해 지식과 리소스와 이 열정들을 다 하고 계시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고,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강조하겠습니다. 이 좋은 습관을 하나 만들고, 예를 들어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 그 다음에 좋은 음식을 먹는 습관, 그런 습관들을 만들고 꾸준히 독서하는 습관을 만들고, 또 내 가족과 내 지인과 친구, 여자친구, 남자친구에게 사랑을 받고 사랑을 줄 수 있는 예쁜 말 하는 습관을 만들고, 또 감정을 내가 잘 컨트롤하기 위해 명상하는 습관을 만들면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인생이 바뀌는 걸 상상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완전한 확신을 가지게 된다면 지금 바로 습관의 힘 커리큘럼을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습관은 인생을 바꾼다.